오늘 삼국시대 사랑과 전쟁은 도화살이란 말을 만들어낸 도화녀와 비형랑 이야기입니다.
삼국유사 권일 기이제이 도화녀 비형랑. 사량부 어느 민가 여인의 얼굴과 자태가 매우 아름다웠으므로 사람들이 도화랑이라고 불렀다. 진지왕이 듣고 궁중에 불러들여 그녀를 범하려 하니 여인이 말하였다. 여자가 지켜야 하는 일은 두 남자를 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남편이 있는데도 다른 사람에게 시집가는 것은 천자의 위엄으로도 마침내 얻지 못할 것입니다. 왕이 말하기를 너를 죽인다면 어떻게 할 것이냐고 하자 여인이 대답하기를 차라리 거리에서 죽음을 당하더라도 어찌 다른 마음 가지기를 원하겠습니까? 라고 하였다. 왕이 희롱하며 말하기를 남편이 없으면 되겠느냐라고 하자 여인이 되겠습니다라고 하니 왕은 그녀를 보내주었다. 이해에 왕이 폐위되고 죽었는데 이 년 후에 그녀의 남편도 역시 죽었다. 십여일이 지난 어느 날 밤중에 홀연히 왕이 평시와 같이 나타나 여인의 방에 들어와 말하길 내가 예전에 허락을 한 것처럼 지금 너의 남편이 없으니 되겠느냐라고 하자 여인이 쉽게 허락하지 못하고 부모에게 이 사실을 알렸다. 부모가 말하기를 임금의 교시인데 어찌 피할 수 있겠느냐라며 딸을 방에 들어가게 하였다. 왕이 칠 일 동안 머물렀는데 늘 오색 구름이 집을 덮고 향기가 방 안에 가득하였다. 칠 일 후에 홀연히 종적을 감추었다. 여인은 이로 인하여 임신하여 달이 차서 해산하려 할 때 천지가 진동하였다. 마침내 한 사내 아이를 낳으니 이름을 비형이라 하였다. 진평대왕이 그 이상한 소문을 듣고 비형을 궁중으로 데려다 길렀다. 나이가 십오 세가 되자 집사라는 직책을 주었다. 비형은 매일 밤 멀리 나가서 놀자 왕이 용사 오십 명을 시켜 지키게 하였으나 매번 월성을 날아 넘어 서쪽으로 가서 황천 언덕 위에서 귀신 무리를 거느리고 놀았다. 언덕은 경성의 서쪽에 있다. 용사들이 숲속에 매복하여 엿보니 귀신들은 여러 절에서 울리는 새벽 종소리에 각각 흩어지고 비형랑도 역시 돌아가는 것이었다. 군사들은 돌아와서 이 사실을 보고하였다. 왕이 비형을 불러 묻기를 내가 귀신을 거느리고 논다는 말이 사실이냐라고 하자 비형랑이 그렇습니다라고 대답하였다. 왕이 그러하면 너는 귀신의 무리를 이끌고 신원사의 북쪽 도랑에 다리를 놓아 보도록 하여라라고 하였다. 신중사라고도 하나 잘못이다. 어떤 이는 황천 동쪽의 깊은 도랑이라고도 한다. 비형은 칙명을 받들고 그 무리로 하여금 돌을 다듬어 하룻밤 사이에 큰 다리를 놓았다. 그런 까닭에 귀교라고 이름하였다. 왕이 또 묻기를 귀신의 무리 가운데에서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 조정을 도울 만한 자가 있느냐라고 하자 비형이 길달이란 자가 있는데 가히 국정을 도울 만합니다라고 하였다. 왕이 말하기를 데리고 오도록 하여라라고 하였다. 이튿날 비형이 길달과 함께 왕을 아련하니 왕이 길달에게 집사라는 관직을 내렸는데 과연 충직한 것이 비길자가 없었다. 이때 각간 임종이 자식이 없었으므로 왕이 명령하여 아들로 삼도록 하였다.
임종은 길달에게 명하여 흥륜사 남쪽에 두 문을 세우게 하였더니 길달은 밤마다 그 문 위에 가서 잤으므로 그 문을 길달문이라고 불렀다. 하루는 길달이 여우로 변하여 도망을 갔으므로 비형이 귀신들로 하여금 그를 잡아 죽였다. 그러므로 그 귀신의 무리는 비형의 이름만 듣고도 두려워하며 달아났다. 당시 사람들이 노래를 지어 부르기를 성스런 임금의 혼이 아들을 낳았으니 여기가 비형랑의 집이다. 날고 뛰는 잡귀의 무리들은 이곳에 머물지 말아라고 하였다. 나라의 풍속에는 이 글을 붙여서 귀신을 물리친다.
이야기의 내용. 본래 이름은 비형이고 랑은 사내를 가리키는 당시의 호칭인데 비형의 어머니인 도화녀도 삼국유사 원문에서는 같은 의미의 여성형 호칭인 랑이 붙은 도화랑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출생 설화가 매우 독특한데 신라시대의 이십오 대 왕인 진지왕이 도화녀라는 미인의 소문을 듣고 궁으로 불러 대시를 하는데 문제는 도화녀는 이미 유부녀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지왕은 화랑세기에 의하면 색을 밝혀 문란하다는 이유로 폐위된 왕이었을 정도라서 진지왕에게 그런 건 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진지왕의 요구에 도화녀가 두 남편을 섬길 수 없다고 거절하자 왕은 그럼 죽일 것이라고 찔러보지만 통하지 않았고 남편이 없으면 승낙하겠느냐고 묻자 그렇다면 허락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진지왕은 순순히 물러났는데 시간이 흐른 뒤 진지왕은 음란하다는 이유로 화백회의를 거쳐 폐위된 후 사망했고 삼 년 뒤 도화녀도 돌연 과부가 됩니다. 그런데 그때 귀신이 된 왕이 남성의 불타는 집착으로 인한 것인지 생시처럼 나타나서 도화녀에게 옛 약속을 말했습니다. 이때 도화녀는 이 사실을 부모에게 알렸는데 부모는 군왕의 말이니 피할 수 없다고 해서 결국 도화녀는 칠 일 동안 영혼이 된 왕과 함께 지내게 됩니다. 그 사이 오색 구름이 지붕을 덮고 향기가 방을 채웠다고 하는데 그 후 진지왕의 영혼은 홀연히 사라졌고 도화녀는 임신을 해서 비형이 태어나게 됩니다. 도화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자 비형이라고 하였는데 이 이야기를 듣고는 진평왕이 비형을 궁으로 불러 길렀고 나이 십오 세 때는 벼슬도 얻어서 집사가 됩니다. 그런데 비형은 밤마다 월성을 빠져나갔다 들어오기를 반복했고 진평왕이 용사 오십 명에게 감시를 시켰는데 용사들이 미행하니 비형이 귀신들과 놀고 있었습니다. 이를 보고받은 진평왕은 비형에게 사실인지 물어보았고 비형이 순순히 실토하자 진평왕은 월성 북쪽에 있는 절 신원사 근처에 돌다리를 놓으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러자 비형은 수하인 도깨비들을 부려 돌을 깎고 다듬어 하룻밤 사이에 돌다리를 놓는데 이 다리를 귀교라고 불렀습니다. 이후 진평왕은 귀신한테 일을 시키는 귀밀래가 마음에 들어 비형에게 조정의 정사를 도울 만한 귀신이 있는지 물어보자 비형은 길달이란 도깨비를 추천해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진평왕에게 집사 벼슬을 받은 길달은 충직하게 정사를 돌보았는데 길달이 꽤 마음에 든 진평왕은 당시 아들이 없었던 각간벼슬의 임종이란 인물에게 양자로 드립니다. 임종은 길달에게 흥륜사 남쪽에 문을 세우게 했고 길달이 밤마다 그 문루 위에서 자기의 그 문을 길달문이라 했습니다. 어느 날 길달이 여우로 변해 도망가자 비형은 귀신들을 부려 길달을 잡아 죽였고 도깨비 무리들은 비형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무서워서 달아나게 되었는데 사람들은 이런 비형을 두고 살을 지었습니다.
성자의 혼이 낳으신 아들 비형 도령의 집 바로 여길세. 날고 뛰는 온갖 귀신들아, 이곳에서 함부로 머물지 말게나.
이후 민간 풍속으로 이 글을 써붙여 잡귀를 물리친다는 기록이 삼국유사에 남아있는데 민간 풍속으로 이 글을 써붙여 잡귀를 물리친다는 말은 결국 비형이 귀신을 다스리는 왕이라는 셈입니다. 이 이야기는 금방울전이란 소설의 모티브가 되었다는데 귀신을 쫓는다는 점에서 처용과 비교되지만 그 방식에서는 다른데 처용은 귀신을 용서했지만 비형은 형벌을 내렸습니다. 일설에는 폐위된 진지왕이 폐위 상태에서 데리고 산 여자가 도화녀이고 도화녀의 사생아가 비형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도화살이라는 말이 있는데 여자가 한 남자의 아내로 살지 못하고 여러 남자와 상간하거나 남편과 사별하도록 지워진 살이라고 합니다. 길달이 왜 도망갔는지는 알 수 없고 임종의 딸을 겁탈하고 여우로 변해 도망갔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삼국유사 원전에서는 그런 이야기는 없습니다. 한편 같은 시기 활동한 또 다른 도깨비 지귀와의 연관성이 주목되기도 하는데 이 내용이 드라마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의 모티브가 되었다고도 합니다. 역사를 보면 도깨비들이 서역인으로 해석되기도 한다는 점에서 비형을 서역인으로 추정하기도 하고 비형랑을 따르는 도깨비들이 묵가 집단이었다고도 합니다. 비형랑이 묵가의 수장인 거자이고 길달은 묵가에 속했지만 세속에 물들어 묵가를 배신한 인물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일설에서는 비형이 진지왕의 아들이라는 점을 들어 진지왕의 실제 아들이었던 김용춘이 바로 비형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진지왕이 귀신인 상태로 신분이 낮은 도화녀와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 즉 진지왕이 성골 사이에서 낳지 않은 서자일 것으로 보고 김용춘과 김춘추도 성골이 아닌 진골이었다는 추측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진지왕을 폐위하고 즉위한 것이 진평왕이라 진지왕의 아들이라는 비형은 정치적 경쟁자라 제거하지만 진평왕이 중용한 것도 김용춘과 비형 모두 일치합니다. 혹은 신뢰성이 부족한 화랑세기 필사본에서 나오는 김용춘의 형인 용수라고 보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그 외 승려 안암이 비형의 모델이란 설도 있는데 진평왕 원년인 오백칠십구 년생으로 생년이 일치하고 비형의 증조부인 사부와 안옹의 조상인 시부가 동일인이라는 것입니다. 한편 경상북도 경주시 배동, 탑정동, 율동에 걸쳐있는 숲을 경주 왕가수라 하며 경주시내 중심지에서 남쪽으로 약 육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대중문화에서 드라마 대왕의 꿈에서는 장동직이 역할을 맡았는데 폐위된 진지왕의 천출서자이자 김용춘의 이복동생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귀신들을 부렸다는 설화를 이 작품에서는 귀문단이란 집단의 수장인 것으로 각색했고, 비형이 천거했다 죽였다는 길달은 비형에게 반기를 드는 집단의 이인자로 각색했습니다. 형인 김용춘을 원래 되었어야 할 신라왕의 자리로 올려놓겠다고 다짐하지만 용춘이 이를 거부하자 조카인 김춘추를 통해 빼앗긴 아버지의 왕좌를 되찾겠다는 야심을 품습니다. 그리고 일 화부터 인간 흉기의 일면을 보여주었는데 수필종의 자객들과 신복 병사들을 상대로 불상난무를 선보였습니다. 드라마 선덕여왕에는 직접 등장하지는 않지만 비담 캐릭터가 비형랑을 모티브로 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비담의 본명이 형종이라고 나오는 것도 이를 뒷받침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일단 비담이란 인물 자체가 삼국사기는 물론이고 이 드라마가 참조한 필사본 화랑세기에도 자세한 설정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각색이 필요했습니다. 드라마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에서는 비형랑인지 공식적으로 밝히진 않지만 동주선생 역을 연기한 노민우가 구미호인 신민아를 바라보며 자신이 구미호와 닮은 길달을 죽이는 회상 장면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은혜인 역을 맡은 박수진이 일부러 구미호와 차대웅을 멀리 떨어뜨리고 이간질하기 위해 수작을 부렸다 동주선생에게 잡혀 본인 입으로 반은 사람이고 반은 괴물이라고 말합니다. 이야기 속의 역사. 이 사료는 신라 진지왕 때 미녀 도화랑과 그의 아들 비형에 관한 설화입니다. 오늘날에도 잡귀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 문 앞에 부적을 붙이기도 하는데 삼국유사 권일의 도화녀 비형랑조에도 이와 비슷한 기사가 있습니다. 이 사료는 일종의 숨은신 신앙과 관련한 내용인데 기존에는 진지왕 대전국 운영과 관련한 부분에만 관심을 가진 나머지 그런 측면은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비형랑은 진지왕과 도화녀 사이에서 태어났다고 하는데 태종무열왕 김춘추의 아버지인 김용춘과 동일 인물이라는 견해가 지배적입니다. 비형이란 이름은 코와 가시나 코의 가시 정도로 풀이되는데 사료처럼 귀신과 어울렸다는 점을 고려하면 귀신이나 도깨비의 형상을 본떠 이름 붙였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료에서 길달이 밤마다 흥륜사의 남쪽 문루에서 잠을 잤다는 대목이 흥미로운데 흥륜사의 남쪽 문루는 누각 형태로 건립되었으며 흥륜사로 들어가기 위해 먼저 거쳐야 했을 것입니다. 이런 점을 염두에 두면 길달이 밤마다 흥륜사의 남문 위에서 잠을 잤다는 것은 그가 곧 흥륜사의 숨은 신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었음을 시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길달이 죽음을 맞이한 이후 귀신들이 비형랑을 두려워해서 비형랑의 집이니 잡귀들은 접근하지 말라는 글을 붙여 귀신을 물리치는 풍습이 생겨나기에 이르렀습니다.
마치 대문 앞에 부적을 붙여 잡기를 쫓고자 하는 듯한 느낌을 자아내는데 비슷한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신라의 사성 문제가 아닌가 여겨집니다. 삼국사기 권삼십이의 제사지 신라조에 의하면 신라에서는 대정문, 토산양문, 습비문, 왕후제문 등 수도의 사성문에서 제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사료에 이 제사의 성격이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잡기 등이 수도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차단하기 위한 성격의 제사였다고 보는 견해가 많습니다. 실제로 백제의 도성인 부여에서는 질병 등 나쁜 기운이 도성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 사방 입구나 외곽의 도로에서 제사를 지낸 흔적이 담긴 목간이 발굴되기도 했습니다. 목간이 사비도성으로 들어가는 동쪽 입구인 능산리 사지에서 출토되었다는 점에서 신라의 사성 문제의 성격과 관련해 여러모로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아직 신라의 경우 도화녀 비형랑조를 제외하면 수문신 신앙과 관련 지을 만한 자료는 많지 않으며 사성 문제의 경우에도 어디까지나 추정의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못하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신라의 수문신 신앙이 있었음을 알려주는 가장 확실한 자료는 바로 도화녀 비형랑조이며 그런 점이 이 사료가 지닌 또 다른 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삼국시대 사랑과 전쟁은 도화살이란 말을 만들어낸 도화녀와 비형랑 이야기였습니다.